어, 모레 국회 본회의에서 중대재해법 등 어, 논의 중인 법안, 법안 가운데 합의된 법안을 처리하기로 여야 원내대표가 합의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대형 사고가 끊이지 않고 귀한 생명들을 앗아가는 후진국형 비극의 사슬을 이제는 끊어야겠습니다. 법 하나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일하다 죽지 않는 사회, 노동 존중 사회로 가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추운 날씨에 한 달 가까이 단식 농성을 계속하시는 산재 희생자 유족들을 이제라도 귀가하시게 해드려야겠습니다. 남은 쟁점도 입법 취지를 살리도록 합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대재해법과 생활물류법은 팔 일 본회의에서 처리할 것입니다. 중대재해법은 법사위 심사에서 여야 간의 상당한 의견 접근이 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택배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한 생활물류법은 여야 합의로 소관 상임위를 통과한 만큼 이번 본회의 처리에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아동학대 근절을 위한 이른바 정인이 방지법도 이번에 함께 처리하겠습니다. 여야 모두 필요성에 공감하고 있는 만큼 신속한 심사를 통해 팔 일 본회의에서 민법, 아동학대 처벌법 등 관련 법안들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